여러분, 핵 이기는 방송하겠습니다.
어? 점사, 점사. 점사 났다.
뒤에 있다.
자기다.
씨발 새끼야! 어, 핵 이기는 방송 찍겠습니다.
<laughs>
예겜맥 가능한가요?
아, 그래서 저거, 저거 그래서 중이가 스나 표시가 있었구나.
예겜이요?
근데 나 지금 막 조,
저는 그냥 시청자들 인맥해드리지 그냥 예겜맥 같은 거 잘 안 구해요.
어, 어, 개 자식.
호호호!
어, 저거, 저,
와, 씨발 저 새끼 폭파! 야, 스나 어디 있는지 뻔하다.
적배, 적배.
달방, 달방, 달방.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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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 물총.
달방, 달방.
야, 아니 핵인데도 존나 못 쏴, 근데 진짜.
피십칠, 피십칠.
이 층 올라간 거 피 십칠.
어, 여기 내 씨엠이잖아.
야, 근데 핵인데 존나 못 쏴.
어, 나 씨엠 복사됐다.
이거 내, 제, 제식, 제.
아, 그래?
아, 나 이거 렉 먹는다, 이제.
떼, 떼, 떼. 영어 피 십칠.
난간
야, 지지지!
뒤에 있다.
이럴 수가.
여기다, 여기다. 깡통, 깡통 뒤, 깡통 뒤. 십이 박 뒤. 긁어버려. 얘 피 육.
라트 피육?
딱 육, 딱 육. 아니구나, 십칠이구나.
<laughs> 어, 어차피 피일이네.
<laughs>
여러분, 팬클럽 가입하시면 친추 다 받아들이니까 팬클럽 가입하시고 친추 주세요.
어, 여기 사운드.
삐살 때, 삐살 때.
비설때? 야, 대기 대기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빼고 갈게.
이 층 사운드인가?
설대 중, 아, 설중인가?
설중면 보여, 육체가. 어? 뭐야?
어, 나이스.
그냥 긁었죠.
나이스 오렉. 쏘니까 죽네. 저 새끼는 근데 핵인데 존나 못 쏘지 않냐?
예.
또 날라오면 좋대.
<laughs>
짝방.
어, 어,
어, 어, 내 총이다, 내 총이다, 내 총이다. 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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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이거 달방 가보면 또 지랄하고 있는데, 그거.
같이 가, 같이 가. 나랑 같이.
아이고야, 베이스, 베이스 스나, 베이스 스나. 소장 사령관 백사섭 칭호 두 개, 백사 아이유, 왕대주 신세계, 크레용팝, 클랜미션 다 완료되고, 포인트 이십만 원이나 아이디 받아요.
홀, 홀, 홀. 홀.
포인트 이십만 원밖에 없어요? 와, 그지다. 빠가님, 군단장님 반갑습니다. 일랭님 반갑습니다. 아, 이, 그게 없어. 이 새끼 베이스에 다 숨어있다니까?
어, 수아 여기 있다.
아, 스나이 왼쪽, 왼쪽 나이스. 야, 이 판 이겼다.
어.
야, 이겨라.
근처다, 근처다. 내 근처에 있음. 없어짐.
아, 사운드 안 들리는데 제발 좀 쏘지마.
사운드를 A, A,
에이, 에이.
에이야, 에이, 에이.
A.
에임?
음.
그럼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추천 오백육십육 개 감사합니다.
시프트 안 눌러도 됨. 슛. 머리, 머리, 머리.
야, 이거 머리 낚시, 왼쪽 머리 낚시, 왼쪽 머리 낚시다, 이거.
오른쪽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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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높이. 어.
디디디디디디디, 농농농농농농, 농에 있잖아.
아이, 해체, 이씨.
쇼딘, 쇼딘. 해체하고 있어봐.
어딨어, 어딨어.
아니, 위에 좀 봐요.
아, 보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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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좀 봐.
아.
아, 쟤 눈깔이 개 사시들 아니야, 완전.
아.
안 보여요.
<laughs> 맞아, 아, 씨발.
저 설이 안 보인다고?
안 보여, 위에.
아니, 설이 아니고 애들이요.
나 설마 했잖아, 병신아. 왜 승질인데.
우리 위.
링고는 십삼 초 동안 저 설을 못 찾고 있어.
어.
그니까.
이거 미포가 까버려야 되겠구만.
야, 이건 무조건 베이스 스나야, 베이스 스나.
가라, 얘들아.
아, 그니까 스나 때문에 돌격을 못 가겠네.
아니, 존나 해방이네.
이 씨발 쉐이들. 수다님, 신사슬님 반갑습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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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여기 있다.
수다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짜져 있다. 아, 아니, 기가 찍는 게 너무 빨라.
어, 스나 잘랐어.
같이 찍었는데, 어떻게 못 좋게 하면, 슥.
야, 같이 같이 다녀, 형이야.
피 사십이에요, 저.
얘들아, 투명인간 클래스 한번 비줄게, 우리가. 개념빠가님, 이십님 반갑습니다. 신사, 스리팡님 반갑습니다.
A다.
야, 사운드 들지 말해.
A인데요? 이거 딱 봐도.
대한별풍협회님 반갑습니다. 리오님 반갑습니다.
어, 소리네.
이층설이네?
아, 권총써. 아, 권총 쓰네.
좀 킬 먹을게. 어차피 이층설이니까. 어이, 씨발 새끼. 어디야? 난 흰색이라서 안 보인다고. 어이, 설대. 씨발 새끼가! 씨발.
아.
야, 근데 솔직히 우리 레드 때 우리가 일방적으로 이길 것 같은데? 솔직히 저쪽 블루 때는 스나 들어도 상관없잖아.
스나니까 위치가 뻔하고. 저희는 투명이니까.
블루에서 투명되는 거 아니었지, 이제?
와, 씨, 존나 개오피인데, 그러면?
어, 어, 와, 와, 와.
그러면 개오피인데?
투명 대, <laughs> 투명 대 투명.
서로 안 보일, 서로 안 보일 거 아니야. 쓴버거님, 산타님 반갑습니다.
와, 숨소리만 들려? 무섭겠다.
야, 스나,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어, 한 대! 아니.
살짝.
나이스, 그럼 됐다.
야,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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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박스 아래 조심. 아, 난간이네.
야, 스왑 잘해. 야, 무조건 총 들고 있지마, 그냥. 야!
어, 깜짝아.
야, 십이 박, 십이 박, 십이 박.
에?
십이 박하고 도망가는데, 이 새끼.
얘요?
뺐잖아, 잡았잖아, 그거.
얘요, 얘?
아, 잡았나.
난 A 갈래. 일로와, A, A, A.
상대편 한 명 핵이에요, 한 명. 지금 핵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아, 내 방 왜 이렇게 춥냐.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잠깐. 설대, 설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칼질했어.
나이스.
해체 기기.
와, 나 저,
근데 전마들 진짜 핵 죽으면 진짜 할 거 없다. 상타님 반갑습니다.
나 같으면 그냥 진짜 대기 겁나 하겠다, 스나로.
야, 핵, 핵스나 허리 왼쪽에 있지.
그럴걸요?
아, 근데 폭 갈게, 폭 갈게.
네네. 저희 대기할게요. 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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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개쩔어, 미친, 쌍놈이.
짤, 나이스. 핵짤, 여러분 핵 잘랐어요. 나 형 총알 나가?
네, 나가요.
오케이.
어디 핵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네. 여기, 있- 어? <laughs>
시간 되면 족되겠지?
그렇죠?
내 클랜은 고, 근데 엘라님, 그 클랜 있잖아요. 상타님 클랜 있잖아. 잘 쏘시던데? 스나?
또 A인가?
또 A다. 아, 설대, 설대, 삐설대, 삐설대, 삐설대.
가봐요.
이층 설, 이층 설 짤.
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이층 설 짤.
<laughs> 걸렸어.
설대 짤.
네.
걸렸어.
씨발, 내 눈에 떡 들어왔네.
아, 여기 위에 있어. <laughs> 아, 저 스나도 웃긴 놈이네.
아, 저 새끼 존나 개그 콤비네, 개그 콤비. 솔론이 망했습니다.
뒤져라! 아.
빵! 안 뒤지네. 야, 이 새끼, 그거, 백방 베이스다. 베이, 베이스, 베이스. 일단, 우리 전부 다 달방 타자, 달방 타자.
알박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달방 타자.
난간 엄청 많다.
어? 사운드.
달방 줬다, 달방 줬다. 지그자 사운드.
폭, 폭, 폭.
아, 이 쌍놈들이.
여기 씨엠 버리고 간 사람.
아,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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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오빠, 오빠, 오빠.
아.
오빠 짤.
어, 또 있다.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야, 삐부 있는 것 같은데? 삐부했다, 이 새끼. 삐부했다. 삐부했다, 삐부했다, 이거.
위에 있었다 가자.
에이, 일단 갑시다.
야, A 가서 삐부 자리 있잖아, 삐부 자리. 존나게 싸봐봐, 한번.
체킹 한번 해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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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스, 삐꾸스나, 삐꾸스나.
맞아.
텔라야, 삐꾸스나.
어, 여기 어디 있는 거, 여기 있다.
버려, 삐고.
사기, 사기, 나이스 개크스나 짤.
어.
뭐야, 일 문, 일 문. 여기 있다.
일모, 일모, 일모나.
필, 필. 아, 피 삼십칠. 아,
나이스. 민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추천 절차 부탁드릴게요.
없다, 없다. 어, 여기 있다.
일모, 일모, 일모.
야, 죽였다. 일 분.
개끝.
개빨라.
올라갔다.
와, 짱 빨라. 와.
사무실 들어간 것 같은데? 사무실이다, 이거. 사무실이다, 이거.
들려요?
안 들리.
사운드 클.
아,
빠졌다, 호리부로. 호도 빠졌다, 호도 빠졌다.
얘, 다시, 다시 A 갔을 거야.
다시 근데 비 올 것 같은데?
일단 도박이니까. 네, 겁나 빠르긴 하다. 여기 있다.
에이, 쇼 사운드. 쇼 사운드, 쇼 사운드.
아니에요, 여기. 여기에, 여기. 여기에, 여기. 설대, 설대 사운드인데?
아니, 근데 왼쪽 사운드인데?
여기 있다, 컨디.
머리.
컨디 쪽 조심.
컨디 쪽.
저뜨
컨,
야, 서로를 째줘, 서로를 째줘. 나이스.
뭐, 뭐야.
여기?
예. 씹새끼.
아, 핵이 일하다. 아. <laughs> 어, 근데 제 스나 들어오면 우리도 좋은 건데? 어, 블루템 무슨 핵 스나 볼까?
좋았어.
우리 투명인간 쩌어요.
투명인가.
거의 다 이겨.
삐롱클, 삐롱클.
우리가 투명인간 랭커 사냥신.
삐부, 삐부. 우리 핵 이겼네. 삐부 합시다.
어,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야, 비부, 비부, 비부. 비부.
어우, shit, fucking.
야, 야, 대방, 대방, 대방 나가.
달방, 달방. 오.
야, 폭사형해, 폭사형해. 가! 뛰어! 뛰어! 씨발 새끼들! 뛰어!
나 튀는 게 나은 것 같아. <laughs>
왜 나만 뛴 거니?
다, 다 빔, 다 빔, 다 빔.
<laughs> 왜 나만 뛰었어? 왜 나만 뛰었니? 얘들아, 왜 나만 뛰었니?
감사합니다. 자,
얘들아, 왜 나만 뛰었니?
아, B.
이단설. 그냥 이단설. 그냥 이단설.
이단설, 이단설, 이단설. 앉아, 빨리 앉아. 여기서 왜 숨어? 매들 뛰어.
B 들어갔어, 방금 B 들어갔어.
아이, 아, 뭘, 뭘.
나와봐요, 나와봐요. 아, 꼈음, 꼈음.
아, 혼자.
아, 먼저 올라가세요, 그냥.
야, 같이 오른쪽에, 살짝, 살짝 오른쪽에.
아, 그냥 이렇게 한.
오케이.
일단 이겼어.
영원님 반갑습니다. 개념빠가님 반갑습니다.
나는 여기.
<laughs> 개오네, 이 새끼.
아!
장애인이야?
나이스.
어차피 우린 도망쳐도 이긴 거고.
야, 야, 신고 한 번 더 하자, 핵신고.
아, 네.
불법 프로그램.
베이스에서 합시다.
불법 프로그램, 와인영웅, 투명인간 모드인데, 레드가 주총 티알지를 들고 있네요. 제발 처리 부탁드릴게요. 야, 뭐야.
오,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아니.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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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뛰어, 이건!
없는 척, 없는 척, 없는 척.
야!
없는 척, 없는 척.
작은 필요 없어.
없는 척, 없는 척, 없는 척.
야, 폭 까고 뛰어, 그냥 폭 까고 뛰어, 매야.
어, 근데,
그거밖에 없어.
어, 그쪽 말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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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을 해, 칼빵을.
갈바.
<laughs> 어디가, 병신아.
저 튀고, <laughs> 튀고 살갈려 했어.
아, 이거 기칼 안 되겠다. 기칼 해봐.
야, 귀칼도 찍을 필요 없어.
이거.
배우도 한 방이야.
아, 좀 튀고 싶었는데.
야, B동에다 폭 하나 까줄래? 타이밍 맞춰서.
어, 있다. B동 하나 있다.
잠시만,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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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들어갔다.
갑시다.
초계피.
빠. <laughs> 저기 권총 있다, 권총. 블루 권총, 블루 권총.
어, 뒤쪽, 뒤쪽, 뒤쪽.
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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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거 잡아야지. 블루 권총 먹었어요?
어, 먹었어, 먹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좀 다 썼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가 블루 권총 버려놨지. <laughs>
쌍.
야, 삐서 한다.
예.
이러면서.
야, 피크신 것 같은데?
너.
야, 중통, 중통, 중통 하나, 중통 하나.
중통, 중통.
선한다.
소리가 제가 뒤치 까드릴게요.
난 여기 있다!
중, 중통스나, 중통스나.
난 여기 있어!
<laughs> 중통스나야.
아니야, 이거 처음에.
어, 씨발, 야, 수나 개잘 쏘는데?
어,
쓰나다, 쓰나다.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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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수나 개잘 쏘는데?
다 보이는 거 아님? 여기 가만히 있어볼까?
온다, 온다.
중계방 열려연이 반갑습니다.
나 피일. 피오십이구나.
어, 저기
오! 야, 수나.
오, 오, 뭐야.
핵, 저 새끼 핵, 저 새끼 핵. 위치 다 알아.
야, 뭐야, 오른쪽 짠다! 야, 저 새끼 핵이네!
아!
아, 월핵이네.
한 대 박았는데. 핵이라는 애를 다 써. 쌍, 애미 없는 게. 중신 새끼가.
뭐야.
야, 호스인 내가 한번 나가볼까?
오!
야, 이 새끼 없다, 이 새끼 킷 없다! 킷 없다! 이 새끼 킷 없다! 킷 없다! 병신 새끼! 나이스!
나이스.
병신 핵이면 뭐해! 장애인 새끼야. 좆잡고 뛰어내려. 씨발 새끼야.
아, 월핵이어서, 어, 이제 라플 들었다. 라플 들었다.
좆받았다, 얘. 도망쳐.
삐롱클, 일단 삐롱클. 일단 삐롱클.
이거 좁아지게 삐, 삐고 간 다음에 삐부 해야 되겠어, 이거.
야, 야, 삐, 삐 하나, 삐 하나, 삐 하나, 삐 하나, 삐 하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나이스.
하나, 짤. <laughs> 한 마리 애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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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탈방.
샷건이다, 샷건이다.
탈방, 탈방.
달방, 달방.
일단 탈방.
나 물총.
오, 예.
한 대 때려줌, 내가. 나 삐롱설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앵글 낙하다. 어머, 젠장, 나랑 싸우자고?
아, 칼 줘, 칼 줘, 칼 줘.
여기, 여기, 여기 나랑 싸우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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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어, 귀여워.
미친 새끼가 어디서 깝쳐, 이씨. 깝치지 마. 넌 대가리가 나 썰어버릴 수 있으니까. 파트님 반갑습니다.
핵이 좀 바보라서 다행이다.
중계방 얼려열님 반갑습니다. 제 방송 얼릴 게 없어요.
중계? 중지방이 있나?
어, 싫어.
시끄럽지가 않아서.
오빠, 두 명.
삐 오빠? 야, 야, 뛸 준비, 뛸 준비. 야, 조금씩 걸어가, 조금씩 걸어가.
어, 나 헤드 섰다.
A로 T, A로 T.
아, 핵, 진짜.
씨발새끼야!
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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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리.
핵 개새끼. 샹. 아이, 걸레기가.
개새끼가! 족밥이지!
주민신고 안 들어와요?
클라스 보이죠?
주민신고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laughs>
내가 씨발 내 집에서 던지겠다는데.
난 아, 난 아빠 신고가 들어와, 아빠 신고가.
아, 빨리.
아크? 삐, <laughs>
어, 좆대버려.
야, 텔라야, 뛰어! 뛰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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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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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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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어, 다 죽었네.
필!
뭐 다 죽어?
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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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개새끼, 혼자.
씨발 새끼가! 개새끼가! 족같은 새끼가!
아, 튕긴 줄 알았어. 튕겼나봐.
오이님 반갑습니다.
아, 아, 튕긴 건 줄 알았어.
해볼라꼬님 반갑습니다.
아,
안 튕견.
개무서워.
아, 씨발, 씨. 야, 한 번 더 신고해.
칼 좀,
한 번 더 신고해.
<laughs> 한 번 더.
칼 좀 사야겠다.
역시 신고 누적이 무서웠다, 좀.
아, 나도 장미칼.
투명인간 모드에 레드에서 티알지를 사용하네요.
아, 그것도 월핵, 월핵, 월핵.
그리고 오렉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 뭐 어쩔 수 있나요? 제가 잘하는데 여러분 맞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스티브님 반갑습니다. 아차 돌려.
네, 잠시만요. 이거, 친구. 야. 어?
아, 쉬었다. 부캐로 올까요?
셔터?
부캐로 올까요?
어, 포켓 와, 포켓 와. 여러분 네이버 검색창에 비제이 석이 검색 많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팬카페도 뜨고, 그 다음에 카페 주소도 제가 아프리카 주소 뜨니까 주소 와서 주소 와가지고 우리 유튜브도 한 번씩 가셔서 유튜브 제가 올린
어떤 부캐로 가야 되나? 메르야, 나 문희진이로 간다.
응? 음.